중고차를 구매했을 때 고객님들이 가장 걱정을 하시는 게 중고차를 샀는데 돈이 또 들어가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가장 많이 하시는데, 만약 혹시라도 제 차량을 구매하신다면은 차량 구매 비용 외에 들어가는 돈이 일절 없이 완벽하게 점검 및 수리를 해드리도록 약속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유은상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딜러 전산을 함께 보시면서 올뉴카니발 하이리무진 가솔린 모델의 시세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제가 갖고 있는 차량 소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젤 차량보다 연비가 좋진 않지만은 아마 정숙성 때문에 휘발유 모델을 많이 선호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마침 제가 갖고 있는 차량도 하이리무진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전국에 있는 차량을 함께 보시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역을 전국에 있는 차량을 볼 거고요. 기아 카니발, 올뉴 카니발 모델, 그리고 가솔린 7인승 하이리무진, 그리고 가솔린 9인승 하이리무진. 이 매물은 이거는 일단 같이 놓고 보는 게 비교하기가 수월한데요. 일단 7인승을 원하시는 고객님도 계실 거고 9인승을 원하시는 고객님도 계실 거예요. 7인승의 장점은 9인승이나 11인승보다 뒷좌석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4, 5인 가정에서도 7인승 선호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9인승 모델 같은 경우에는 탑승자가 많은 경우에는 당연히 좌석이 많은 9인승을 선택을 해야 하는 건데, 이 차량의 장점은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로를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업자가 있으시다면은 부가세 환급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9인승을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또 이러한 장점들을 다 이용하시기 위해 9인승을 구매하신 뒤에 7인승으로 개조를 한다던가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또 9인승 매물 안에는 이 7인승으로 이미 개조를 해놓은 차량들이 많이 섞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7인승과 9인승을 같이 놓고 보시는 게 비교하기에 훨씬 더 편리하실 겁니다. 자, 지금 전국에 27대의 하이리무진 가솔린 차량 매물이 있습니다. 내려가서 보시면은 이 상담이라고 써있는 차들은 입고가 되지 않았거나 상품화 과정일 수도 있고, 일단 가격이나 내용이 올라와 있지 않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9인승 차량은 키로수가 거의 30만에 가까운 키로수예요. 30만 키로도 괜찮으시다면은 충분히 이 차량도 선택을 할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넘어가서 이 차량은 지금 굉장히 저렴한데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는 단순 경뿐이 없고요. 이 미세누유 한 개 정도는 사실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누유가 아니기 때문에 수리를 할 정도도 아닐 거고요. 특이사항에도 뭐 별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구미에서 성능을 받은 차량인데 21년도 6월에 성능을 받은 차량이에요. 지금 1년 반이나 지났는데 뭐 사진도 올라오지 않고 아직 판매가 되지 않았다는 거는 뭔가 문제가 있고 정상적이지 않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일단 시세도 맞지가 않아요. 저는 이거보다 키로수가 더 많은 차량을 2천만 원이 넘는 돈을 주고 매입을 해왔습니다. 이게 실제로 판매가 되는 차량이라면은 제가 1,800만 원을 주고 이 차량을 사와서 판매를 해도 가능한 금액입니다. 그래서 이 매물은 지금 말이 안 되고 문제가 있다고 판단이 되고요. 사진이 올라와 있는 차량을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인승 모델이고요. 이것도 23만 6천 킬로를 탔고 2,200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7인승 차량인데 위 차량과 비교를 했을 때 키로수가 꽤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근데 금액은 50만원 뿐이 비싸지가 않아요. 9인승과 7인승을 떠나서 단순히 비교를 했을 때 이 차량이 훨씬 더 저렴하다는 거를 모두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시세 자체도 9인승보다 7인승이 조금 더 비싸요. 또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차량의 차주는 접니다. 이 차량을 한번 보시면은 일단 외관은 광택도 내놓았고 차량 상태는 완벽합니다. 이게 휠복원집 사장님한테 매입을 해온 차량이라서 휠 내짝에 전혀 스크래치도 하나 없이 내짝 다 완벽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휠뿐만이 아니라 이제 외관이라든지 이 성능 면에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지금 사고는 문짝 단순 교환으로 뒷문에 하나만 교환이 되었습니다. 자, 내려가 보면은 지금 미세누유도 하나 없이 완벽한 차량 상태고요. 10월 말에 들어온 차량인데 가격이 저렴한데도 이 하이리무진 가솔린 모델을 그렇게 많이는 찾지 않으셔가지고 아직 판매는 되지 않았습니다. 중고차를 구매했을 때 고객님들이 가장 걱정을 하시는 게 중고차를 샀는데 돈이 또 들어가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가장 많이 하시는데, 만약 혹시라도 제 차량을 구매하신다면은 차량 구매 비용 외에 들어가는 돈이 일절 없이 완벽하게 점검 및 수리를 해드리도록 약속드립니다. 사실 지금 손볼 것들은 다 본 상태고 소모품조차도 손볼 게 없는 상태이긴 한데, 그래도 고객님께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시고 만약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다 라고 하신다면은 그 부분은 완벽하게 작업 후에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으로 넘어가서 15년식에 15만 킬로 정도가 됐고요. 이 차량과 비교를 해보셔도 제 차량은 100만원 정도 저렴합니다. 그리고 더 밑으로 내려와서 보시면은 비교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게 원래 맞는 시세예요. 제 차가 더 저렴하다는 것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거기다 추가로 저는 제 차가 문제가 있는 부분은 완벽하게 조치를 취해드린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전혀 조금도 걱정하실 문제가 없습니다. 자, 다음 차량으로 가서 이 차량은 9인승 차량인데 7인승으로 변경이 된 상태예요. 자, 17년식에 키로수가 이제 조금 줄어들었죠. 13만 킬로입니다. 그리고 가격은 2,400만 원입니다. 이 차량을 한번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시트를 리무진 시트로 교체를 해놓은 상태예요. 9인승 혜택을 받으면서 7인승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내외관이 완벽한 상태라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앞에 교환된 부분이 있는데 단순 수리는 있지만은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사고 차량이라는 뜻이에요. 흔히 말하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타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지만은 어쨌든 교환된 부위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저렴한 가격이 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입니다. 12월 23일 날 입고한 차량이고요. 이제 두 달이 다 돼가는데 이 차량도 아직 판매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차주도 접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차량을 구매를 하신다면은 문제가 되는 부분 완벽하게 손을 봐드리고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태도 굉장히 완벽하지만은 그리고 중고차지만 전혀 걱정하실 문제가 없습니다. 이 밑에 차량과 비교를 하셔도 제 차량이 더 저렴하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순정 9인승 차량보다 7인승이 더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더 내려가다 보면은 연식은 사실 뭐 거의 비슷하고요. 키로수가 이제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 금액은 점점 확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차량들은 너무 비싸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10만 이하를 원하시는 분들은 금액을 더 주고서라도 뭐 이런 차량들을 선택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가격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난다는 점. 이 페이지로 넘어가면은 다 3천만 원 이상의 차량들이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서 시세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략하게 올뉴카니발 하이리무진 가솔린 차량의 시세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고요. 사실 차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비교할 수 있는 매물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린다면은 제 차량을 구매하셨을 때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은 저는 그 부분을 완벽하게 손봐드리겠습니다. 제 차량이 시세보다 비싼 것도 아니고 오히려 더 저렴한데 문제없이 타실 수 있게 다 손까지 봐드린다고 하면은 굉장한 메리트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중고차 구매 후에 걱정하실 부분이 하나도 없으니까요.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방문을 하셔서 시운전도 해보시고 카센터에 가서 점검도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른 차량의 시세가 궁금하시다면은 말씀해 주시면은 그 차량의 시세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은상이었습니다.